취업이 되지 않는 내일, 취업해도 보이지 않는 내일, 내일이 보이지 않는 내일. In the future, at the time. 취업을 포기하지 않아. 취업해도 포기해야 되는 건 많아. 대기업이 아니면 살기 힘든 세상, 돈 모으고 꿈꾸는 건 사치인 세상. 그래도 포기하지 마라. 방법이 여기 있다. It's okay.
여기서 취업하면 알지?
그건 바로 내일채움공제. 당신의 내일을 채우는 공제. 오 년을 다니면 세 배가 넘고 회사도 좋고 직원도 좋은 미래를 밝히는 길.
청년이라면 청년재직자 내일채움공제 어때?
청년과 기업, 정부가 만드는 목돈. 오 년을 지키면 네 배가 넘고 회사도 튼튼, 우리 미래도 쨍쨍. 보이지 않던 내일, 만나고 싶어진 내일, 내일채움공제로 바꾸는 내일, 청년의 꿈이 펼쳐지는 내일.
Tomorrow, tomorrow, my world, my